할 수 있어. 토마토, 씨, 토마토. <laughs> 밀지마, 밀지마. 이 작것들아, <laughs> 밀지마. 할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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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아이, 아파라. 어, 아, 또 떨어졌어. 어, 그래, 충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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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. 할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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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, 성공! <laughs> 아, 성공했어. 가짜 문을 피해라. 가짜 문이 있단 말이지. 눈치 게임이네. 출발! 남자는 돌진! 돌진! 아씨, <laughs> 가짜였어. <laughs> 어우, 흰색 잘 찾는다. 아이씨, 밀지마, 밀지마. 얘들아, 밀지마. 그렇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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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씨, 밀지마, 밀지마. 좋아, 성공. <laughs> 쉽네. <laughs> 이겼다. 아. 그지? 와, 이거 어려운데. <laughs> 큰일이네. 이거 내가 못하는데, 이거. 아이씨, 큰일인데. 나 이거 잘 못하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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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살려줘. <laughs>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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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 좀 죽어주렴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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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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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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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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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, 밀지마, 밀지마. 어, 와, 애들 잘하네. 아, 잘해, 잘해.